도른 에밀리가 구독자분들 덕분에 공중파 방송에 출연하게 됐다며 감사 인사를 전하네요.
여러분, 진짜 진짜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진짜 살이 어마어마하게 쪘어요. 도른 에밀리 살쪘습니다. 매일 저녁마다 뛸 거예요. 만약에 안 빠졌다, 그냥 욕하세요, 제발. 아, 여러분, 날씨가 완벽해요, 진짜. 뛰다가 이렇게 나무에다가 어 등도 찍어. 어, 시원해. 좋은 소식 하나 있어요. 고정 방송 생겼어요. 야! 도른 에밀리가 티비에 나온다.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에서 고정 코너가 하나 생겼거든요. 너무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 저를 잘 응원해줘가지고 제가 아직 얼마나 부족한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립니다. 이제 방송 봐야 돼요, 여러분. 야, 웃기는 친구네, 웃기는 친구. 어머, 이 친구 독일어 맞아요? 한국말을 어쩜 이렇게 잘해요, 이 친구가. 대박이다. 아, 오, 진짜 맛있겠다. 그치, 이게지, 이게지. 살찌는 이유가 있다니까, 여러분. 그만 좀 먹어라. 돌아나. 이 친구 잘하네. 잘한다. 오늘 이렇게 어두워졌어요. 그만큼 시간 지나는 것도 모르고 가네요.
에밀리 성공했네요.